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내일도 맑은 날씨 속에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햇볕이 강해 자외선 지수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요즘 하루에 여름과 가을 두 계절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아침 기온은 이십 도 아래로 내려가 선선한 반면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 여름 더위가 느껴집니다. 내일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에 서울 십칠 도, 대전은 십오 도까지 내려가겠고요. 한낮에는 서울과 대전 이십구 도, 광주는 삼십 도까지 오르는 등 덥겠습니다. 큰 일교차로 인해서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내일은 동풍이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동해안과 남해안, 제주도는 동풍의 영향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구름이 많다가 밤부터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다음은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오 도 안팎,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이십구 도, 춘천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은 구름이 많다가 밤부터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한낮에 강릉 이십이 도, 울진 이십사 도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맑은 하늘이 이어집니다. 광주의 낮 기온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요. 전주 이십구 도, 대구 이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선박 운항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동해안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토요일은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가 그친 후 바람이 강해지고 공기도 한층 선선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